<laughs> 적응할 만도 한데 이제. 네, 오늘 드디어 이제 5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네.
오늘은 이제 웬만한 훈련법들은 다들 알고 계신데 조금 신선한 걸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선수들이 하는 훈련법 중에서 좀 이건 되게 독특하다, 특이하다 이럴 만한 좀 수비에 관련된 훈련법, 그거를 오늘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이 훈련을 하면 뭐 어떤 장점이 있거나 뭐 어떤 훈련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웬만한 스포츠 중에서 가장 빠른 게 이제 배드민턴이라고 웬만하면 다 아실 텐데, 이제 순간 시속 200에서 300km가 넘는 공을 받으려면은 뭐 정확한 자세랑 정확한 스윙도 필요하겠지만 순발력, 민첩성, 동체 시력을 많이 키워놔야 이제 그런 공을 받는데 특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쪽인 동체 시력이라든지 민첩성, 순발력을 키우는 훈련을 한번 해볼 건데, 아마 이거를 대부분의 동호인분들은 이런 훈련을 아마 접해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훈련을 한번 오늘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늘도 역시 프로 서포터 센터장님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보고.
그냥 공이 오면 수비를 하는 건가요?
네. 자, 보통 수비 훈련을 하게 되면은 한 명이 뒤에서 스매시를 힘들게 때려주면은 뭐 팔도 아프고 힘들 텐데, 이거는 그렇다고 공을 천천히 던져주자는 연습이 잘 안 되시는 분들한테, 자, 제가 공을 뒤에서 던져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눈앞에 나타나는 셔틀콕이 굉장히 짧게 느껴질 겁니다. 그 짧은 시간 안에 정확하게 빠르고 정확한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수비를 하는 훈련이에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공이 이렇게 위에서 어쨌든 떨어지잖아요.
자, 일단 해보시면 합니다. 자, 긴장하시고, 자, 라켓을 좀 더 밑에다 드릴게요.
네네.
자, 처음에는 이게 정상이에요. 처음에는. 자, 하다 보면은 됩니다. 하다 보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던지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던져요, 이렇게.
이렇게 던지신 거예요?
밑에, 아니. 자, 다시. 자, 준비.
어? 이렇게?
자.
아, 이거 진짜예요?
아, 이거 이 정도는 심각한데, 이 정도면.
이렇게 던진 거예요?
이렇게 던지고, 이렇게. 자, 영상 보면 다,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아닌데? 이거 뭐 칠 수가 없는데?
자, 준비. 자.
자, 계속, 계속. 자, 오케이. 됐어요, 이제 됐어요. 됐어요, 이제 됐어요. 자, 오케이. 자, 자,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 금방 적응해 버립니다. 자, 오케이. 자, 됐어. 자, 오케이. 자, 자, 또 빠르게, 빠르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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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뭐야, 뭐야? 이거 어렵네.
자, 그대로 한 번 더. 처음에는 전혀 안 될 것 같은데 맞춰지잖아요, 이게. 자, 자,
아! 던지는 거잖아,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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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수고 바로 준비, 수고 바로 준비, 자, 바로 준비, 자, 바로 준비, 자, 바로 준비, 자, 오케이.
와, 이거 보기보다 진짜 어렵네. 볼 때는 이거 안 그랬는데.
네. 근데 하다 보면 또 이게 적응이 되잖아요, 이게.
아니, 처음엔 이렇게 하시다 이렇게 주신 거잖아요.
아니, 처음부터 이렇게 생긴 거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자, 좀 더 어렵게 이제 트레이닝 라켓.
네?
트레이닝 라켓인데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와! 이거 뭐야?
125g짜리 라켓인데 일반 라켓보다 40에서 50g이 무겁습니다.
와, 엄청 무거운데? 와, 이거는.
자, 이거는 너무 강하게 치려고 하면 손목에 무리가 되니까 자, 좀 가벼운 느낌으로 쭉, 쭉, 쭉.
어이구. <laughs> 너무 무거워요.
자, 네, 하면 할 수 있어, 하면 할 수 있어. 자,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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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 야, 이거는 못해, 못해.
나 사기당했네. <laughs>
자, 자, 오케이.
되잖아, 되잖아.
저거 하신 거예요? 오,
오, 나이스.
오, 달라. 역시 해본 사람은.
배운 사람 달라.
자, 이제, 자, 자, 오케이. 하나 더, 하나.
어,
하나 더.
가는 거 먼저 해요?
네, 그냥 가서 찍고 나올 때 제가 같이 찍어드릴까? 가는 거 편하게.
사기 나을 것 같은데 가는데 벌써 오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점점 뒤로 가죠, 점점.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이것도 받아요. 하나, 하나, 이것도 받고. 오케이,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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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배드민턴 하체가 돼야 돼.
어?
하체가 돼.
하체 운동이 하체 운동이.
조금만 더 앞에 와서, 조금만 더 앞에 와서. 오케이. 이번에는 폰을 제가 지정할 거예요. 그렇죠. 아, 들어가면 안 돼. 여기, 여기.
못 봤어.
하나,
강아지가 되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저기, 여기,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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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앞으로 오고, 왼쪽, 앞으로 오고, 앞으로 오고, 왼쪽, 오른발 찍어, 오른발, 오른발, 왼쪽, 오른발 찍어, 오케이, 자, 하나, 세 개 더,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이었는데?
야, 머리에 지진 났어, 머리.
여기, 하나, 하나, 하나 더 오른쪽.
되게 어렵죠.